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2장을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마태복음 2장 1절과 2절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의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마태가 당대의 통치자의 이름을 밝히는 것은 이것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뜻입니다. 이 일은 헤롯 대왕 때 일어났고 분명한 사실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지요. 예수는 지어낸 인물이 아니라 실존의 인물이며 이제부터 전개되는 모든 기록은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여 기록한다는 것을 명확히 하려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를 찾아온 동방 박사들은 별을 관측하고 연구하는 학자들이었습니다. 저들은 별들의 세계의 오묘함과 위대함을 연구하면서 피조세계 너머 위대한 우주적 창조자가 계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저들은 일반적 항성이나 유성이 아닌 특별한 별을 보게 되었지요. 어떤 궤도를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닌 특별하고 진귀한 현상을 발견한 것입니다. 저들은 한때 자신들이 연구했던 히브리 사람들의 예언서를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 편에서 저편까지 쳐서 파하고 또 소동하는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민수기 24장 17절이지요. 저들은 언약서에 나타난 바로 그 징조를 보았고 즉시 짐을 꾸려서 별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예언의 장소에 왔을 때 예루살렘은 너무 조용하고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그 징조에 대하여 무관심하였습니다. 별을 보는 사람이 있고 별을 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별은 징조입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징조를 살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최대한 이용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징조에는 별 무관심이지요. 저들은 세상의 정치와 경제 지표에는 눈독을 들이면서 성경 말씀과 징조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오실 시간이 임박한 지금 세상과 교회의 모습입니다. 마태복음 2장 10절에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그들이 헤롯궁에서 나오자 다시 별무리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지요. 별을 보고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 예언을 연구하고 그 시대의 징조를 살펴서 주님의 오심을 고대하는 사람들이지요. 하지만 세상에 빠져서 징조와 무관하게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들은 재림신자들이라고 자처하지만 사실 재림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기다리는 사람들과 기다리지 않는 사람들은 태도부터 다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며 주님이 오실 징조를 부지런히 살펴야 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온갖 이설과 미혹에 넘어가서 자신과 가족의 영혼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지요. 오늘날 교회 안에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초대교회가 그토록 기다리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은 시들고 점점 세속주의의 거센 물결에 영혼을 파는 무리들이 늘어나고 있지요. 징조는 빈번해져도 관심은 사라지고 영혼의 원수는 자유자재로 교회와 영혼들을 유린하며 깊은 영적 무감각으로 마비 상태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는 동방 박사들의 별을 보고 기뻐하는 믿음, 말씀을 살펴서 그 별을 따라가는 신앙, 모든 징조 전방에 서서 친히 당신의 백성을 이끌고 계시는 새벽 별 되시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의의 왕국, 믿음의 나라 동방의 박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로 동방 박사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말씀을 통해 징조를 읽고 징조를 보고 친히 따라가는 재림 성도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영적 잠에 취해 세상이 주의 말씀에 무감각할 때 우리는 깨어서 박사들처럼 별을 따라가는 영적인 무리가 되게 하시고 마지막 시대의 영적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하는 거룩한 말씀의 박사들이 되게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